매일 묵상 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진정한 회복을 이루시는 하나님. 에스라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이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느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손이요 아히둡의 육대손이요 아마랴의 칠대손이요 아사랴의 팔대손이요 므라욧의 구대손이요 스라히야의 십대손이요 웃시엘의 십일대손이요 북기의 십이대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 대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 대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 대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빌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빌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은 신실한 믿음의 일꾼을 세우시고 그를 통해서 말씀의 능력을 펼치시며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심을 알게 합니다. 에스라 칠 장 일 절에 에스라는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는 아론의 십육 대 손으로 모세 율법에 능한 서기관이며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비씨 사백오십팔 년 아닥사스다 일 세에 의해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습니다. 바사에서는 유대의 국사를 위해 왕을 보좌하는 자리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무너졌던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세워졌고 성전 봉헌식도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그러나 성전을 재건하신 하나님의 역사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의 진정한 회복을 이루기 시작하셨습니다. 첫째, 사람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을 위해 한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에스라는 제사장 가문의 후예로 아론의 십육 대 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이 무너진 상황에서도 제사장 가문을 보존하셨고 그를 선한 일꾼으로 삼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세우시고 그를 통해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둘째, 친히 도우십니다. 에스라는 모세의 율법에 능통한 학자였으며 그에게는 늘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바사 제국의 왕은 에스라의 모든 요청을 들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 만물은 물론이고 모든 권력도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아래에 있음을 알고 그분께 매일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셋째, 말씀을 주십니다. 예루살렘으로 온 에스라가 먼저 한 일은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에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가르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성전이 재건되고 제사도 다시 시작되었으나 성전 회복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만 우리 심령과 교회가 진정으로 회복됩니다. 신앙과 삶의 회복, 교회 공동체의 회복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갈 때 가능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매일 겸손히 엎드리십시오. 말씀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더욱 굳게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말씀 묵상으로 얻는 은총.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이 구절을 익숙하게 알고 있지만 나와는 상관이 없을 수 있습니다. 목자가 어떤 분이신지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깊어진 묵상을 통해 목자이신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경험하는 시간을 가질 때 모든 것은 달라집니다. 묵상은 말씀으로 영혼의 풍성함을 맛보는 일입니다. 똑같은 말씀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의 말씀으로 영혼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머릿속에만 맴도는 말씀이 아닙니다. 심장을 달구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가슴 속으로 충만히 흘러내릴 때 영혼은 춤추게 됩니다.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먹으며 신앙의 회복을 이루어 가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배우고 살아내기 위해 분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